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최근 뉴욕타임즈에서 한국이 또 혁신을 해냈다고 대서특필을 했습니다. 이에 해외에서는 이것은 신이 내린 선물이다. 100원짜리 택시를 타는 한국, 한국의 대중교통에 혁명을 불러일으켰다. 라는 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목했던 것은 충청도에서 진행 중인 농어촌 주민 대상의 교통복지 사업이었는데요. 일명 100원 택시 또는 효도택시라고 불립니다. 이 택시는 면소재나 읍내에서 멀리 떨어져 사는 노인들을 가까운 버스 정류장이나 읍면 소재지까지 태워다주는 역할을 했는데요. 뉴욕타임즈는 외딴 마을에 고립되어 차도 없는 노인들을 돕고자 한 이 계획은 큰 성공을 거두었고 한국 전역으로 확장되며 시골 지역 대중교통에 혁명을 일으켰다고 평했죠. 또한 놀랍게도 이름처럼 택시요금이 단돈 100원이라는 점을 짚으며 신의 선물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하며 가장 가난한 사람들도 이 차를 탈 수 있게 되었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이상적인 복지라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소식은 해외 커뮤니티를 타고 퍼졌고 해외 네티즌들 역시 환상적이고 실용적인 운송 솔루션, 자동차 인테리어마저 꽤 고급스럽고 쿠션이 좋아 보여요. 이건 정말 훌륭한 프로젝트입니다. 정부나 국민들이 입으로만 떠드는 대신 실제로 노인들을 돌보려고 노력하는 나라에 살고 있다니 정말 부럽네요. 한국은 곧 미국을 추월할 것 같아요. 등 감탄을 보내왔습니다. 사실 과거부터 한국 대중교통은 혁신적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미국, 프랑스, 일본 등 여러 차례 각국의 롤모델로 방송을 탈 정도였죠. 이미 익숙한 한국인들 입장에선 뭐가 그렇게 혁신적인가 싶으시겠지만 아직도 해외 대형 유튜버들은 이미 유명세를 들어서 알고 있는데도 실제로 한국에 와서 직접 지하철을 타보면 1분 만에 크게 놀랐다는 반응을 보내곤 하는데요. 구독자 10만 명, 전 세계 각지를 다녀본 여행 전문 유튜버 젯래그 워리어스 역시 한국 지하철에 첫 발을 딛자마자 충격적이라는 반응을 보냈습니다.
Obviously, we would think about Tokyo when we see the best subway in the world. The thing is that's different here, it's much cheaper. You charge it up wirelessly, you place it on the platform, and it charges like magic. Wow, impressed video. I know it's like an old man crush. It's like, why would I love public transport so much?
It doesn't matter where you stay in Seoul, you can get to any other place so easily. It's so easy to reach by the subway.
한때 서구권에서 최신 기술이라고 하면 일본을 떠올렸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지하철 역시 일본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직접 본 한국의 지하철은 차원이 달랐고 절대적인 압승이었다는데요. 게다가 바쁜 직장인들에게는 일상인 급행열차, 우리에게는 익숙한 무선 충전 플랫폼을 보고 효율에 미친 민족답게 실제 사용자들의 니즈를 디테일하게 계산한 듯한 편리함에 특히 놀라기도 했습니다. 서울은 사실 파리보다도 6배나 면적이 넓은 큰 도시인데요.
그러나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의 발달로 유독 한국인들은 서울이 그다지 넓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넓은 도시 곳곳을 간편한 환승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점이 감동적이라는 것이었죠. 해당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 역시 각자 자신의 경험담과 간증을 쏟아냈는데요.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도 세계 최고라고 확신합니다. 깔끔하고 안전합니다. 서울에 세계 최고의 지하철 시스템이 있다는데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내가 여행한 모든 나라 중에서 서울은 세계 최고의 대중교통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도쿄 지하철과 서울 지하철을 함께 경험해본 이들은 도쿄와의 비교에 덩달아 흥분하는 이들도 속출했습니다. 나는 도쿄에서 10년 동안 살았지만 한국에서처럼 잘 설계된 시스템을 본 적이 없습니다. 도쿄와 비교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서울에는 세계 최고의 지하철이 있습니다. 당연히 도쿄보다 낫다. 서울은 제2의 고향이다. 도쿄의 지하철이 충격적이다. 오히려 직접 한국과 일본 지하철을 타본 이들 입장에서는 비교 대상조차 안 된다는 것이었죠. 또 다른 외국인 유튜버 역시 한국 여행 브이로그 도중에 지하철을 이용했다가 편리한 시스템에 깜짝 놀랐습니다.
On this reader, and so simple. Simple and easy. And they have a help SOS if you need help. These real-time maps are really useful. I wish they had these in Finland.
이 유튜버 역시 외국인들도 이용하는데 어려움이 없는 지하철 시스템에 대해 칭찬하였고 지하철 상황을 볼 수 있는 전광판, 안전을 생각한 비상전화기까지 있는 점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한국은 지하철뿐 아니라 국도나 고속도로를 달리는 버스와 택시 이용마저 편리하다고 하는데요. 한 유튜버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티머니 카드를 사용하면 환승이 가능하다며 꿀팁을 알려주었습니다.
T-Money card is basically a transportation card. Using a T-Money card has an advantage over using cash. The main perk of using the T-Money card is that you can get a transport discount.
티머니 카드 사용이 되기 때문에 간편하고 할인까지 되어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한국 대중교통 시스템을 극찬했습니다. 사실 한국 대중교통이 저렴할 수 있는 이유는 티머니 카드뿐만이 아닌데요. 택시를 포함한 한국의 대중교통은 정부에서 지원하여 모두가 저렴하게 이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도쿄의 지하철 시스템은 다른 민간회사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매우 비싸다고 하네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복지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한국의 대중교통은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는데요. 흥미롭게도 일본은 70년대 한국 최초의 지하철 건설을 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마도 한국이 일본의 발전을 도와야 할 것 같네요. 이렇게 한국의 대중교통은 이미 완벽에 가까운데 이보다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